네, 어제 거론한 믿음의 사람들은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사라였습니다. 오늘 말씀 십삼 절을 보니까 아브라함과 사라, 이삭, 야곱, 어, 이 사람들을 가리킨다고 제가 생각하게 됩니다. 위에 아벨부터 따져도 무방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가까이 아브라함부터 야곱까지 모두 믿음으로 살다가 죽었다 이야기합니다. 약속이 성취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아직 가나안 땅을 그들이 다 차지하지 않았습니다. 약속이 아직 성취되지 않았습니다. 해변의 모래처럼 하늘 위의 별처럼 아직 후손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성취되지 않았습니다. 또 심지어 메시아 예언까지 들어있습니다. 아직 성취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에도 어떻게 했습니까? 낙심하거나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멀리서 그것을 보고 환영했다고 합니다. 어, 멀리서 그것을 보고 환영했다. 바로 이해가 되지 않죠, 솔직히. 자, 그래서 표준 새번역을 찾아봤더니 환영했다는 말을 마음에 간직했다는 말로 번역했더라고요. 이게 좀 더 다가오지 않습니까? 영어 성경을 보니까 embrace라는 말을 썼는데 그것은 껴안다라는 뜻입니다. 환영했다는 말로 해석할 수도 있죠. 자, 그러나 지금 믿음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속에 간직했다, 믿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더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어, 한국말로 이 번역한 성경 중에 바로바로 들어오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좀 더 나은 해석이 있을 텐데, 그래서 그러니까 표준 새번역 같은 새번역을 하는 이유가 그것이겠죠. 백 퍼센트 만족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 또 이 학자는 이렇게 잘 깨닫고 저 학자는 저렇게 잘 깨닫고 또 어떤 학자는 자기가 맡은 거 시간 없으니까 제대로 못하고 그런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아무튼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앞으로 다가올 것에 대해서 생각할 때 마음에 간직했다, 이것이 더 좀 와닿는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아브라함부터 이삭, 야곱까지 아직 성취되지 않은 것을 마음에 이렇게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껴안고 있었습니다. 환영했다고 여기 지금 번역했는데요. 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그랬습니다. 어제 휘포스타시스, 어, 헬라어까지 살폈습니다마는 머릿속에 확 이해가 안 되니까 이제 여러 가지로 살피는 거죠. 자, 어떻게 번역할 수 있었습니까? 속에 들어있는 것, 본질, 실체, 본체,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었습니다. 믿음은 뭐냐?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보이게 나타나지는 않았지만 속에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있다고, 이것이 증명이 된다는 것이죠. 믿음이 나에게 무엇인가를 주신 것을 증거하고 있다는 것이죠. 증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믿음의 사람들, 보이진 않지만 속에 확실히 들어있어서 그것을 간직한 사람들, 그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는 것이죠.
자, 그 결과 아브라함부터 이삭, 야곱에 이르기까지 이 사람들은 땅에 살아가면서 자신들이 외국인과 나그네라고 스스로 증언했다고 히브리서 기자는 지금 해석하고 있습니다. 기꺼이 그들은 나그네로서 살았습니다. 실제로 아브라함 이후부터 장막에서 살면서 목축을 했습니다. 어느 성읍에 머물러서 거기 거주민으로 살지 않았습니다. 양떼를 치면서 목축을 했습니다. 장막은 텐트죠. 거기가 자기 집이 아닙니다. 자기 주소지가 아닙니다. 계속 돌아다녀야 됩니다. 그런 것처럼 자기들은 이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라고 스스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도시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정착, 정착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 아브라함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이 어, 창세기 십이 장부터 나오죠. 자, 그러면 많은 내용이 있습니다. 결코 적은 내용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많은 생애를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자, 그 언약 중에 해변의 모래처럼 하늘의 별처럼 너의 후손을 이와 같이 하겠다라고 했을 때 이제 거기 뒷붙인 말을 우리가 잘 기억하지 못할 수 있는데 제가 찾아왔습니다. 자, 뭐라고 돼 있냐면은 네 씨가 대적의 문을 취하리라, 이런 대목이 있어요. 원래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네 씨가 대적의 문을 취하리라. 대적의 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저, 적의 성읍을 공격할 때 고대에는 성문을 열어 제껴야 그 성읍을 점령할 수가 있습니다. 여리고성, 아이, 아이성, 그렇죠? 그러니까 내 후손, 내 씨가 대적의 문을 취하리라라고 했을 때는 가나안을 점령을 해서 성읍들을 점령해서 정말 네 땅으로 만들 것이다. 일차적인 의미는 이것이죠. 자, 그러나 우리가 이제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자, 우리의 영원한 대적은 사탄입니다. 사탄은 우리의 영혼을 어떻게 하든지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것이 사탄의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음, 하, 하와를 타락하게 만든 뱀에게 하나님께서 저주했을 때 그 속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까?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상하게 하리라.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리라. 그래서 이것을 원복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원시복음, 최초로 나타난 복음의 형태라고 해서 원시복음, 원복음이라고 신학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그래서 뱀이 어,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한 것은 십자가를 진 것이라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라고 우리가 그 해석을 합니다. 그렇게 이해가 되죠. 그 다음에 머리를 상하게 한 것은 십자가에서 이제 완전히 승리하셨기 때문에 어, 사탄을 완전히 패배시킨 것이라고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게 원복음입니다. 그래서 내, 네 씨가 대적의 문을 취하리라 라고 하는 것은 원래는 성읍을 차지한다는 일차적인 뜻인데 거, 거기서 복음을 발견하는 거예요. 많은 목사님들이, 많은 신학자들이. 우리도 지금 내용을 나누면서 발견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것은 메시아의 예언이라고 우리가 해석하게 되는 것이죠. 십자가에서 영원토록 승리하는 것이라고 해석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 후손에 대한 약속 속에 메시아 예언이 지금 들어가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지금 히브리서 기자의 해석은 아브라함은 그것까지도 마음속에 간직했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은 어떻게까지 해석을 하냐면은 이 땅에서 거류민과 나그, 나그네로 살았다고 스스로 증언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놀랍게 뭐라고 해석합니까? 그들의 본향은 저 갈대아 우르나 하란 거기로 돌아가는 것이 자기 본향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본향을 지금 자기 진짜 본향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히브리서 기자가 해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아브라함이 그렇게까지 생각했다고 지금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너무나 놀랍습니다. 자, 그랬더니 그들이 자기들이 이렇게 나그네와 거류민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다고 지금 그들의 믿음을 이렇게 설명했죠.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셨느냐, 참 재밌게 표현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재미있다고 생각하고서 이것을 거듭 묵상한다면 우리는 심각한 것을 발견하게 된다고 제가 또 생각합니다. 십육 절 말미를 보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노아의 홍수 심판 이후에도 인류는 또다시 타락했습니다. 아브라함 시대에 아브라함 외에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또 있었는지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많은 인류가 타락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한 사람 택하셔서 이제 뜻을 이루려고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러운 인류가 또 출현한 것입니다. 이처럼 창세기 초반부에 기록한 것 똑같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항상 인간들의 도모는 이처럼 악으로 치우쳐갑니다. 하나님을 떠나가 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그를 복이 되게 하시고 그분의 뜻을 펼치시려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아브라함을 흡족하게 생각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을 거역한 그 시대의 다른 인류들에 대해서는 그들의 하나님인 것이 부끄러우신 거예요. 그러나 아브라함의 하나님인 것은 부끄럽지 않으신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도, 하나님 생각하실 때도 합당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적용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보실 때 어떤 사람들인가, 우리는 이걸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내가 김종식의 하나님인 것을 하나님이 기쁘시게 생각하고 흡족하게 생각하는지, 내가 김종식의 하나님, 하나님도 진저리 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이 자리에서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라고 내가 고백할 때 하나님도 흡족히 여기시는 그러한 아브라함과 똑같은 역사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십칠 절 이하를 보니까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습니다. 구십구 세 이후에도 시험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칠십오 세에 하란을 떠났습니다. 또 팔십육 세에 보니까 이제 그 네 후손이 자, 모래와 같이 별과 같이 많아지라는 이 언약을 간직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팔십육 세에도 자기 자식이 없어요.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근데 이스마엘을 그를, 그를 통해서 이 언약을 이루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구십구 세까지 왔습니다. 자, 구십구 세까지 지금까지 왔어도 아브라함의 믿음은 흐-, 흐트러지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지금도 충분합니다. 자, 그런데요, 이스마엘을 낳은 지 십삼 년 만에 드디어 적자 이삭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백 세에 낳았습니다. 우리가 아시는 대로요. 자, 그런데 이 이삭을 바치라고 명하신 것은 그가 청소년쯤 되었을 때로 보입니다. 그래서 대략 한 십오 세라고 생각하고요. 아브라함이 백십오 세쯤 되었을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자, 백십오 세쯤 된 아브라함의 믿음은, 자, 이미 그 믿음이 증명되어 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보면은요, 아브라함은 십이 장부터 가는 곳마다 예배를 드립니다. 칠십오 세에 처음 그를 성경에 등장시키신 하나님, 어, 하나님께서 등장, 등장시키셨는데요. 그 이후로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의 사람입니다. 모세가 대면에서 하나님과 소통한 것처럼 대면에서 교통하는 것처럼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는 정도의 수준입니다. 더 이상 이제 확인할 믿음이 없는 것 같은데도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지금 시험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검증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가 자격이 있는지 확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일치하는지 확인하십니다. 이 사람이 지금 준비되었는지 확인하십니다. 두 마음을 품었는지, 일심으로 나에게 나오는지 확인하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영적인 사실과 영적인 수준은 속일 수 없습니다. 저와 우리 모든 교우들의 믿음의 수준은 속일 수 없습니다. 그대로 드러날 수밖에 없죠. 투명한 유리몸을 입은 것처럼요. 그래서 우리에게 적용해 볼 때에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수준에서 이 상황에서 쓰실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쓸 수 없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준비된 사람이 있고 전혀 준비되지 못한 사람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시험하십니다. 모리아산에 가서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하셨습니다. 자, 우리는 자꾸 성경을 의심하게 되는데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까? 그래서 이제 다시 또 찾아봤죠. 번제로 바치라고 그랬습니다. 번제는 무엇입니까? 칼로 생명을 취해서 각을 떠서 불태워 드리는 것이 번제입니다. 번제라고 써 있어요. 번제로 바치라. 이삭을 양을 잡아 바치듯이 그렇게 하라. 이거 하나님 명령입니다.
자, 달리 생각해 볼 수가 없습니다. 히브리서 기자의 해석은 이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실제로 바치려고 했는데 그것은 아브라함이 무슨 마음이었느냐, 이렇게 지금 오늘 말씀 우리가 읽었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후손에 대해서 모래와 같이 별과 같이 주시겠다는 이 약속을 의심치 않았다는 것입니다. 수십 년 동안. 그렇기 때문에 이삭을 지금 바치려고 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칼을 들어서 이삭을 이제 번제로 이제 바치려는 그 순간 아브라함은 어떤 마음이었다고 지금 해석하냐면요, 이삭을 내가 이삭을 지금 번제로 지금 바친 후에라도 이삭을 살려서라도 이 약속을 미, 이루실 것이라고 믿었다고 해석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의 말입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새겨보면은요, 하나님은 자기에게 언약하신 것을 번복하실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후손을 이렇게 하겠다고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은 믿을 수 없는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한 번 꺼내신 말씀 반드시 이룬다고 그가 믿었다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믿은 것입니다. 부활의 하나님을 믿은 것입니다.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드디어 이제 이삭을 결박하고 칼로 치려는 순간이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일 절 이하입니다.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부릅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네 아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할렐루야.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를 확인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너, 나에 대한 너의 믿음을 지금 너 증명되었노라, 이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였다는 하였다는 것을 확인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내 속을 들여다보기를 원하시는구나. 내 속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나를 향해서 어떤 마음인지 하나님은 보기를 원하시는구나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지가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속을 보시자고 할 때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은 모양으로, 아브라함과 같은 마음으로 드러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에 이어지는 말은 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후손들에게 계속 전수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삭에게 전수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표현하기를 언약의, 언약을 그대로 믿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있을 일에 대해서 야곱과 에서에게 손을 얹어 축복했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딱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 믿음은 또 야곱에게 전수되었습니다. 요셉의 두 아들이 에브라임과 므낫세죠. 자, 그들에게 손을 엇갈려서 축복한 장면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죠. 자, 그런데요, 그래서 이, 또 이 믿음과 언약은 요셉에게도 그대로 전수되었습니다. 우리가 요셉도 유언을 남기는 장면 창세기 오십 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자기 후손들에게 뭐라고 하고 이제 운명하냐면은요, 너희는 출애굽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고요. 그 다음에 자기 유고를 약속의 땅으로 가져갈 것을 약속해라, 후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그의 유-, 유언이었습니다. 이게 그의 믿음이었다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 노아의 홍수 심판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한 사람을 택하셨습니다. 그 한 가문을 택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언약이 아브라함에게 임하였을 때 그 언약은 대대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그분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그분들 모두가 하나같이 하나님과 교통하는 예배자들이었습니다. 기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언약을 굳게 믿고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끝까지 간직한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오늘 주목하고 깨닫기를 원하는 것은 그들이 받은 언약을 성경에서 기록해서 오늘 새벽에 이렇게 나누면서 그 언약이 곧 우리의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행해야 되겠습니까? 너도 아브라함의 길을 걸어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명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것을 바라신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도 그대로 해라. 어떻게 해라? 이 믿음을 간직하고 변치 않는 믿음으로 이 믿음을, 이 믿음을 나에게 증명하며 내 마음에 합한 자로 나에게 계속 걸어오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바라고 기대하시는 대로 우리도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